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아웃핏은 결혼식 하객룩 코디입니다. 시월, 십일월이 결혼식이 정말 많은 달이잖아요. 스무 살 후반 이맘때쯤은 일주일에 한 번씩 결혼식이 있을 정도로 정말 자주 갔었던 것 같아요. 이십 대 때 하객룩은 뭔가 예뻐 보이고 싶어서 미니스커트, 원피스 등 샤랄라하게 입었다면 삼십 대에는 뭔가 꾸민 듯 안 꾸민 듯 멋스럽게 입고 싶어지더라고요. 지금부터 삼십 대 결혼식 하객룩, 멋스러우면서도 격식을 갖춘 여섯 가지 아웃핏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오브 기장의 팬츠와 셔츠 자켓을 활용한 아웃핏입니다. 이 팬츠는 무릎 위까지 오는 반바지로 여유 있는 바지통과 실루엣이 특징인데요. 착용했을 때 편안함 뿐만 아니라 자켓과 함께 입으면 격식 있는 패션으로도 연출이 가능합니다. 이 상의는 사실 셔츠 디자인으로 나왔는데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티와 레이어드하여 자켓 느낌으로도 입으실 수 있답니다. 신발은 깔끔하게 블랙 로퍼로, 가방 역시 블랙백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두 번째는 청바지와 라운드 자켓을 활용한 아웃핏입니다. 어떻게 보면 청바지는 너무 캐주얼한 느낌이라 결혼식 하객룩과는 안 어울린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청바지도 청바지 나름입니다. 이렇게 워싱이 단조로우면서 슬랙스처럼 이런 핀턱 디테일이 있는 청바지와 함께 feminine한 느낌의 자켓과 함께 매치해주시면 좋답니다. 이 청바지는 와이드한 핏이라 자켓은 조금 미니멀한 느낌으로 입어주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단아하고 깔끔한 블랙 원피스를 활용한 아웃핏입니다. 원피스는 하객룩 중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인기 아이템인데요. 그만큼 스타일링이 쉬우면서도 격식 있는 자리에 잘 어울리기 때문입니다. 이 원피스는 sleeveless 디자인으로 활용도가 좋은 원피스인데요. 우선 이렇게 단품으로 입어주고 길이감이 길기 때문에 살짝 크롭한 자켓을 입어줍니다. 여기서 자켓을 벗었을 때 맨다리에 sleeveless면 너무 계절감이 없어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롱 부츠로 커버해줍니다.
또는 팔뚝 라인이 드러나는 게 부담스럽다 하면 이렇게 슬림한 티와 함께 레이어드하고 이런 식으로 덜 답답해 보이게 맨다리에 입어주셔도 좋습니다. 네 번째는 maxi한 길이감의 슬랙스와 트위드 느낌의 가디건을 활용한 아웃핏입니다. 슬랙스 역시 원피스 다음으로 인기 있는 하객룩 아이템인데요. 저는 이렇게 이너로 슬림한 아이보리 티와 함께 슬랙스와 비슷한 컬러감의 가디건을 매치해봤습니다. 이 가디건은 언뜻 보면 트위드 자켓 같은데요. 트위드는 대부분 신축성이 뛰어난 재질이 아니라 입는 사람에 따라 조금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이 가디건 같은 경우 고급스러운 트위드 느낌을 살리면서 편안함까지 갖춘 아우터랍니다. 다섯 번째는 핑크 컬러의 팬츠로 포인트를 준 아웃핏입니다. 결혼식 하객룩으로는 튀는 컬러는 웬만하면 피해주는 게 좋지만 그래도 포인트 컬러를 주고 싶은 분들을 위해 이 코디를 넣어봤습니다. 저는 포인트는 팬츠에만 주고 나머지는 이너티부터 outer, 신발, 가방 모두 블랙으로 통일시켜줬습니다. 여섯 번째 코디룩은 H라인의 레더 스커트를 활용한 아웃핏입니다. 가을 하면 바로 레더의 계절이죠. 레더 자켓의 경우 하객룩으로는 너무 캐주얼하고 센 느낌이 강한데 여성스러운 아이템인 치마와 레더가 만났을 땐 이야기가 조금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저는 레더 스커트가 조금 차가운 느낌이 있어서 상의는 포근한 소재의 옷들로 매치해 봤는데요. 첫 번째는 네 번째 아웃핏에서 슬랙스와 함께 매치했던 트위드 느낌의 다른 컬러의 가디건과 함께 매치해봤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극히 여성스러운 코디이지만 레더 소재의 스커트로 멋스러움도 더했답니다.
두 번째는 살짝 캐주얼한 느낌으로 티셔츠에 이렇게 백 포인트가 있는 베스트와 함께 매치해 보았습니다. 캐주얼한 느낌이 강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시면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그냥 가방보다는 이런 체인이 들어간 가방으로 포인트를 주면 됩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 아웃핏의 하객룩을 보여드렸는데요. 티피오에 맞는 결혼식 하객룩을 입는 게 은근 어려우실 수 있는데 이번 영상 참고하시면서 멋스러우면서 센스 있는 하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